안녕하세요. 헤이 원장입니다. 오늘은 당일 착용이 가능한 기성가발 하신 고객님, 제가 또 이제 좀 어울리는 스타일 찾으면서 5대5 가르마 스타일 해드렸는데 너무 잘 어울리셔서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기성가발의 경우는 이제 일단 당일 착용이 가능하죠. 그래서 예약하시고 오시면 보통 이제 상담과 커트 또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펌을 한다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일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 착용 연습까지 다 하면 한 2시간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고요. 또 이제 맞춤 가발 하실 경우는 요즘은 한 달 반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좀 시간이 여유가 있거나 아니면 조금 더 디테일한 주문을 넣고 싶으신 분들은 맞춤 가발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보통 이제 전에 다른 샵에서라든지 이렇게 가발을 좀 몇 년 동안 쓰셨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스타일을 조금 바꿔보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, 또 첫 가발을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내가 어떤 스타일을 해야지 어울릴까에 대해서 좀 막막한 기분으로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대부분 어떤 스타일을 딱 이거 하고 싶어요 이렇게 요청을 하시기보다는 그냥 좀 자연스럽게 티 안 나게 또 손질 편하게 이 정도를 좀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스타일을 만들어 나가면서 고객님하고 어울리는 어떤 느낌을 찾아 나가는 시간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커트 전에 고객님하고 어느 정도 이제 사진을 보면서 요런 스타일, 요런 스타일 괜찮은 것 같다 정도는 이제 일단 상담이 끝나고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커트를 하면서 고객님하고 어울리는 그 길이나 이런 것들을 좀 찾아 나가는데요. 이제 손질 못 하시는 분들은 앞머리 손질이 이제 좀 그냥 털어 내려 말리는 걸 가장 선호하시긴 하는데, 짧은 머리 스타일 같은 경우는 좀 이마가 드러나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울 수 있는데, 숱이 없다가 이제 내린머리를 하는데 길이까지 너무 길고 이마가 다 덮이면 고객님 스스로가 조금 답답하거나 어색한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서 제가 좀 가르마 스타일을 해서 이마가 보이는 방향으로 많이 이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, 고객님마다 어울리는 가르마 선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제가 커트를 하면서 6대4로도 한번 갈라보고 5대4로도 5대5로도 한번 갈라보고 요렇게 좀 이렇게 느낌을 찾아가면서 이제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. 근데 고객님 의외로 5대5 가르마가 무척 잘 어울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펌을 제가 아주 살짝 해서 좀 고객님이 말려서 간단하게 손질해서 이렇게 연출할 수 있도록 제가 펌까지 살짝 해서 완성해 드렸어요.
정수리 탈모가 많이 진행돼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앞머리 탈모가 먼저 진행돼서 보여지는 앞부분 스트레스 때문에 가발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앞머리가 이제 한동안 많이 빠지고 길러봐도 이제 아래까지 잘 길러지지도 않고 이런 상태를 시간을 보내다가 오셨기 때문에 갑자기 너무 앞머리가 이제 다 덮이는 건 조금 답답하실 수 있어서 가르마 스타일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도 있는데, 그게 훨씬 더 이마가 보이면 더 자연스러움이 돋보이기 때문에 가르마 스타일을 추천드리고 있어요. 물론 가르마 스타일이 워낙 인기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것도 있죠. 이왕이면 이제 남자 가발을 선택하기로 결심을 했고, 또 요즘 유행하는 헤어스타일도 한 번쯤 해보고 싶고, 또 나에게 어울리는 가르마 위치는 어디일까 이런 거 좀 고민 많으실 텐데요. 저 헤이 원장과 상담해 주시면 제가 아주 딱 어울리는 예쁜 머리 해드릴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